안녕하세요. 인생의 3분의 1은 잠을 잡니다. 특히 요즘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고 부족한 게 잠인데요. 저희는 몸과 마음이 상쾌해지도록 만드는 숙면 과학 제품을 만드는 회사 라비오텍입니다. 저희 베개의 특징은요, 요즘 일자목이나 거북목 증상들이 많으세요. 어깨 통증도 있어서 불편을 호소하는 분이 많으시는데요. 베개 디자인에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해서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해 드리고요. 특징은 이 베개 안에 골전도 스피커가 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어폰 단자를 스마트폰하고 연결하신 다음에 저희가 개발한 음원을 들으시면서 숙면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잠을 드시기 힘드시거나 짧게 자더라도 푹 잘 수 있는 그런 소리를 저희가 음원을 개발해서 임상을 하고 논문이 나와서 이미 그런 인증이 나와 있는 제품을 저희가 서비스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 소리를 들으시면서 잠을 자면은 보다 건강하고 조금 더 편안하고 더 이렇게 행복한 잠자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어폰 단자에 연결하시고요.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이런 소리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골전도 스피커의 진동에 의해서 뼈로 통해서 뇌로 소리를 전달합니다. 이어폰이 없이 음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청소년들이나 뭐 노래를 들으면서 잠을 주무시는 분이 많잖아요. 귀에 대한 그런 불편함이나 통증도 없어지고 편안한 더 잠자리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